안녕하세요. Soniel이에요. 이번에 파버카스텔 색연필 전용 연필깍지를 하나 구매했는데요. 이 연필깍지를 사게 된 이유는 최근에 배우고 있는 botanical art에 사용하는 수채 색연필이 짧아졌기 때문이에요. 저는 botanical art에 파버카스텔 알버트 뒤러 수채 색연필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이 색연필이 다른 브랜드의 색연필보다 굵어서 일반적인 연필깍지에 잘 맞지 않았어요. 그래서 구매하게 된 파버카스텔 전문가용 색연필 익스텐더를 지금부터 한번 살펴볼게요. 이 연필깍지는 파버카스텔 폴리크로모스 유성색연필 전용이지만 알버트 뒤러 수채 색연필과 호환해서 사용할 수 있다고 설명서에 설명되어 있어요. 이 연필깍지를 꺼내보면 이 제품은 몸체가 파버카스텔의 시그니처 색상인 deep green과 골드로 되어 있고 연필 같기도 하고 샤프펜슬 같기도 한 외형을 갖고 있어요. 이 연필깍지는 하단의 골드 부분을 돌린 후 색연필을 넣고 다시 골드 부분을 돌려서 색연필을 고정시키도록 되어 있는데 설명서에는 골드 부분을 너무 과하게 돌려 빼지 말라고 되어 있어요. 이젠 짧아진 색연필을 연필깍지에 한번 끼워 볼게요. 색연필 끝쪽에 색번호 테이프를 붙여서 끼우는 것이 좀 빡빡했지만 색연필이 연필깍지에 잘 맞고 연필깍지의 그립감도 좋은 편이에요. 색연필을 뺄 때는 골드 부분을 돌려서 고정을 푼 후 색연필을 빼줘요. 색연필이 정말 잘 맞는지 다시 확인하기 위해 이번에는 사용한 적 없는 색연필을 연필깍지에 끼워 볼게요. 색연필이 연필깍지에 잘 들어가고 움직이지 않게 고정도 잘 돼요. 연필깍지에서 빼낸 색연필을 보면 색연필 몸체에 약간 상처가 생겼는데 알버트 뒤러 색연필의 이런 긁힘 사항은 연필깍지 설명서에도 표기되어 있어요.
참고로 이 연필깍지는 일반적인 연필깍지가 잘 안 맞는 까렌다쉬 스위스우드 연필에도 잘 맞는데요. 이 연필 역시 연필깍지를 끼우면 연필에 약간의 상처가 생겨요. 오늘은 알버트 뒤러 수채 색연필에 잘 맞는 연필깍지인 파버카스텔 전문가용 색연필 익스텐더를 살펴봤는데요. 이 연필깍지가 알버트 뒤러 수채 색연필 사용자에겐 꼭 필요한 제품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인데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